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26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성경은 구약 37면입니다. 창세기 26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26장 전체에 나오는 이야기에서 이삭 이야기입니다. 이삭이 누구냐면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입니다. 아버지가 되게 잘 살았거든요. 아브라함은 엄청나게 부자가 되었던 시기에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겠다 약속하셨고 이제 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런 아이들을 보고 뭐라 그러느냐, 뭐라 그럴까요? 그렇죠. 금수저라고 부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또 대학교 올라갔을 때 잘 사는 애들을 부르는 말이 있었습니다. 오렌지족이라고요. 집이 잘 사는 애들은 오렌지족이라 불렀습니다. 근데 요즘은 <laughs> 그런 말 안 쓰더라고요. 금수저라고 부르길래 저는 이게 요즘에 생긴 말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저는 담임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 알았습니다. 외국 속담에 있습니다. 외국 속담에 뭐라고 하냐면 티스푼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 커피 둘둘둘 탈 때 쓰는 그거를 티스푼이라고 부르는데, 그거를 아이들 중에 잘 사는 집 부잣집 애가 태어나면 입에 그런 티스푼을 황금으로 된 걸 물고 태어난다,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그게 속담이랍니다. 그래서 금수저래요. 성경에도 보면 이런 금수저들이 있어요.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 대표적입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완성형 인간이었어요. 우선 잘 살았고, 그리고 하나님도 너무 잘 믿었고, 거기다가 전쟁도 잘했어요. 그러니까 싸움도 잘하는 애에다가 리더십도 가지고 전쟁에도 먼저 나서고 백성도 사랑하고 되게 완성형 금수저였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수저 중에 제일 좋은 수저, 요즘 사람들이었으면 금수저라 불렀겠습니까? 다이아몬드 수저라고 불렀겠죠. 그때는 다이아몬드가 없었거든요. 요즘은 그렇게도 안 부르던데요. 뭐 제가 그런 걸 본 적이 없어서 그런 게 있다면서요. 진짜 부자들은 그 신용카드가 다르다면서요. 우리 뭐 이제 플래티넘 카드까지 나는데 그게 아니고 블랙 카드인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도가 없다대요. 그래서 뭐 제한도 없고 뭐 하여튼 뭐 그런 게 있답니다. 안 써봤으니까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laughs> 그렇게 있다는 게 얘기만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이 금수저, 다이아몬드 수저보다 더한 수저가 성경 말씀에 있는데 누구냐면 바로 오늘의 말씀의 이삭입니다. 저는 이 사람을 이렇게 불러봤습니다. 언약 수저라고요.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그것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에 이게 몇 번이나 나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너를 바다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들같이 많이 만들겠다, 너로 민족이 일어나게 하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아브라함 그때 나이가 90이 넘었는데 하나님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에 얘기할 때. 그리고 그 다음에 100세가 될 또 얘기해요. 근데 얘기할 때 아브라함 계속 그 얘기를 합니다. 네가 놓은 자식에게서 그렇게 될 것이다 얘기하니까, 하나님 제 나이가 벌써 지금 몇 살인데 그리고 언제 낳아가지고 언제 그렇게 커집니까? 그랬던 적이 있었던 그 아브라함이 진짜 아들을 놓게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계속 의심하니까 진짜 되는 거 맞습니까? 하나님 복 받는 거 맞습니까? 본토 친척 아비집 다 떠나서 왔는데, 가나안 왔는데 이거 맞습니까? 계속 의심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냐면 제단을 쌓고 소와 양과 비둘기를 잡아서 반을 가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랑 언약을 맺자 이렇게 얘기하세요. 근데 이거는 고대 사회에서 이거는 좀 중요합니다. 양이나 소나 비둘기 이렇게 반을, 절반을 갈라서 놔두고 양쪽에 두고 이 중간에 길을 내서 여기에 원래는 언약을 한 두 사람이 같이 지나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 안 지키면 얘들처럼 반으로 갈라도 무방하다라는 의미라서 무조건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걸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양이랑 소를 잡아서 준비해 놓으라 그러고 그 말씀을 읽어보면 어떻게 하냐면 아브라함은 안 지나갑니다. 아브라함은 그 제단을 안 지나가요. 하나님은 알거든요. 아브라함이 나랑 약속을 한다 한들 못 지킬 수 있어요. 그럼 이 언약이 안 이루어질 수 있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지나가십니다.
하나님이 그 앞을 지나가니까 이제 하나님은 무조건 지켜야만 하는데 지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아브라함한테 보여주세요. 그 약속을 한 이후에 아브라함은 달라집니다. 누가 이걸 하겠다고 했다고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언약을 주셨는데 아브라함한테 무조건 지키겠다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뒤에 뭐가 나오냐면 그 약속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너의 아들 이삭을 나에게 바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저희가 성경 배울 때는 어떻게 배웠냐면 아브라함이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가 그 당일이 돼서 잠을 한숨도 못 자고 이삭을 데리고 산 위로 올라갑니다. 뭐 이런 얘기 막 얘기했어요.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전도사님들이나 아니면 우리 부장 되시는 장로님들이 이렇게 궤도 넘겨가면서 그림 보여주고 이렇게 찍찍이를 막 붙여가면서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으로 이삭을 데리고 올라갈 때 막 울면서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에 신학자들이 찾아보니까 그런 말이 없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행동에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 그랬을 때 고민의 흔적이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바로바로 올라간 것처럼 기록이 돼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글이 써져 있는데 있으면 고뇌하거나 뭔가 멈춤이 있어야 되는데 멈춤이 없어요. 성경을 읽어보면 그냥 쭉쭉 가요. 제가 배울 땐 그랬거든요. 이 아버지가 이제 뭐 속이 썩을 대로 썩어가지고 이렇게 아들을 데려갔는데 이 눈치 없는 아들이 또 물어봅니다. 아버지, 나무도 있고 다 있는데 제사 드릴 게 없는데 제사 드릴 건 어디 있어요? 그때 막 아빠 아브라함이 눈물을 머금으면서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야. 그리고 가로에서 그게 너야 뭐 이렇게 막 다 있었는데 요즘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왜요? 그런 말이 안 적혀 있어요. 아브라함이 슬피 울며 올라가며 이런 글씨가 없어요, 성경에. 그럼 뭐라고 돼 있냐? 오히려 하나님과 언약을 했던 아브라함은 이 길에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확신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아들을 데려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바칠 때도 이삭을 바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때도 주저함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왜 주저함이 없다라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서 아브라함을 부를 때 이삭을 바치려는 그 아브라함을 보면서 하나님이 원래 그렇게 잘 안 부르는데 두 번 연속으로 부릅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부릅니다. 급했다는 거예요. 진짜 죽일 것 같거든, 애를. 그래서 내가 다시 한번 너와 약속하리니 라고 얘기하면서 나무에 걸린 양을 준비해 놓습니다. 요거까지는 우리가 배웠어요, 어렸을 때.
그런데 그 뒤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이 또 약속하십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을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할 뿐만 아니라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너를 맞서는 사람들은 무너질 것이고, 이런 약속을 한 번 더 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미국이 우리나라의 우방 아닙니까? 그렇죠? 미국이 우리 편이에요. 미국 없으면 안 돼요. 그런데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군 문제랑 FTA 계약으로 우리나라에 이게 좀 유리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좀 고치자는 거예요. 미국이 우리 우방인데도 이렇게 해요. 약속을 다시 잡을 때 누구에게 보통 유리하게 하냐면 갑을 관계에서 누가 더 유리하게 할까요? 당연히 갑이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봐도 FTA나 관세나 요즘 우리나라 자동차들 너무 잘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가면 잘 팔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거 좀 다시 하자. 철강도 너희 너무 잘 만들다. 좀 다시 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미국도 그렇게 한다니까요. 우리의 우방인데 그거 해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신용카드 쓰시는 분들, 신용카드 혜택이 엄청 좋은 것들이 카드 막 나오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빨리 사라집니다. 이 혜택이 너무 좋으면 마일리지 최대 이런 광고 나오면 신용카드 갱신될 때 되면 고객님 이 카드는 이제 더 이상 못 씁니다. 다른 카드로 만드셔야 돼요. 어머야 이거 좋은데 이거 시장 가가지고 얼마 쓰면 마일리지도 많이 쌓이고 좋은데 왜 없어지노? 마일리지가 좋으면 없어져요. 보험도 어떻게 되죠? 갱신하자고 연락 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될 수 있으면 갱신하지 말라 그러죠. 갱신하면 분명히 얘기는 통합돼서 옛날이랑 법이 달라져서 옛날엔 요거 보장 안 해줬는데 요것도 보장되고 막 이러는데 다 하고 보면 혜택 다 빠져있고 뭐 이렇게 된다고 얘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원래 갱신을 하거나 새로 할 때는 그대로 잘 안 돼요. 갑에게 유리하게 바뀌거나 어려운 것들이 뭐 하나 더 들어오거나 이렇게 많이 되는 거예요. 우리 실비보험이나 이런 거 다 경험 한 번씩 해보잖아요. 뭐 보고 나면 아이고 옛날엔 안 이랬는데 뭐 이래 뭐가 많고 뭐 더 어렵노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어찌된 영문인지 아브라함이랑 언약을 할 때마다 더 퍼줘요. 그리고 더 좋은 걸 줘요. 처음에 아브라함에게 민족을 만들겠다 했다가 두 번째는 너와 함께한 이들도 복을 받겠다 그랬다가 이제는 너에게 대적하는 자들은 싸그리 망할 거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 뭐가 더 더 더 더 더해지는 거예요. 그 완성체가 누구라고요? 이삭이라고요. 이삭은 언약 수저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인생입니다. 이런 보증이 없어요.
그래서 이삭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죽을 수 없는 인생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언약하셨거든요. 무조건 지켜주시겠다 약속한 인생이거든요. 그리고 이 이삭에게 함부로 하는 이들이 있으면 다 무너뜨리겠다 약속하거든요. 그 내용이 26장에 나와요. 26장에 이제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흉년이 듭니다. 그래서 이삭이 고민에 빠집니다. 흉년이 되면 꼭 잘 사는 나라가 있어요. 흉년 때마다 돈 버는 나라가 있습니다. 원래 전쟁하면 그 옆에 나라들은 돈을 벌거든요. 왜요? 뭐 만들어야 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애굽이 그랬어요. 애굽이란 나라는 항상 다른 나라들이 망하면 그때 애굽은 잘 살고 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합니다. 이삭도 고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랄 지방으로 가라는 거예요. 거기 있으면 내가 널 지켜주겠고 내가 네 아버지와 약속한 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 뜻대로 합니다. 그랄로 갑니다. 먹을 거는 애굽에 있는데 그랄에 갑니다. 그래서 그랄 지방에서 머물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삭이 잘 사느냐? 하나님의 뜻대로만 사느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 할머니들이 되면 말에 거침이 없을 때들이 좀 있죠. 그죠? 우리 자녀들이 엄마 좀 말을 좀 가려라, 엄마 좀 그래도 말하지 마라 이럴 때 있잖아요. 할머니들이 하는 가장 큰 욕이 뭔지 압니까? 자녀에게 하는 니는 어째 이렇게 네가 아버지를 똑 닮았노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아버지들은 딸들한테 그런 말 잘 안 하죠. 니 어떻게 네가 엄마랑 이렇게 똑같노 이런 말 잘 안 하거든요. 이상하게 아들들은 꼭 그 말을 듣습니다. 이삭이 그렇게 해요. 하나님이 지켜주겠다 약속했고 그거 지금 업고 그랄에 왔잖아요. 그런데 어찌된 판인지 아빠 아브라함이랑 똑같이 합니다. 자기 아내 리브가를 자기 누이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성경 말씀에 이해되지 않거나 기적적인 사건이 있는데 저는 이거 기적이라고 봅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나님이 푸시냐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시냐면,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교회에서 우리 항상 듣는 말이, 아유 목사님 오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새로 오신 목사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목사님들 얼굴을 난 잘 모르겠어요. 요즘 바뀐 목사님들 참 모르겠습니다. 제가 여기 온 지 5년째입니다. 아직 저를 보고 얼마 온 지 안 되신 목사라고 얘기하신 분들 꽤 계시던데 제가 5년째고 <laughs> 그렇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새로 바뀐 목사님보다 더 모르는 게 있습니다. 누군지 압니까? 사모님들을 더 몰라봐요. <laughs> 그죠? 그죠? 요람이 그래서 중요한데, 여러분 하나 물어볼게요. 제가 제 아내를 안는 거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걸 어찌 보겠어요, 그죠? 누군지도 모르는데 잘 손잡고 다니는 것도 잘 못 볼 거예요, 그죠? 그런데 고대 시대에 아내를 껴안는 걸 본다는 건 아내와 어떤 행동을 뭐 장난을 치던 뭐 어떤 하는 건 사실은 눈에 보이기 어려워요. 관습적으로 이 당시에 아내가 무슨 말을 하거나 이러려면 보통은 장막 안에서 하거든요. 그거를 그리고 왕이 봤다는 건 더 더 더 어려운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기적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세요. 하나님이 왕 아비멜렉에게 그 모습을 보이게 해가지고 야, 네 아내인데 왜 그렇게 했노라고 해서 방을 붙입니다. 이 나라에선 그 누구도 이삭과 그의 아내를 함부로 대하지 말라라고 붙여서 해결해버립니다. 이삭은 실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실수 안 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수저 언약으로 했기 때문에 이 말도 안 되는 일 아닙니까? 놀라운 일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보이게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이삭이 일부러 야 지금이야, 왕 지나갈 때 지금이야, 하나 둘 셋 안아! 이래가지고 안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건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이 보이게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삭을 강해 가십니다. 사람들이 봐도 야, 저 왕이 인정한 사람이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 저 왕이 얘기한 사람이라니까. 이렇게 신변 보호하세요. 근데 6장 12절에는 또 놀랍습니다. 100배의 결실을 얻게 됩니다. 신변 보호 확실해졌고 수확도 엄청나게 해서 복을, 죄송합니다, 좀 속된 말로 때려 밀어 넣어주세요. 더 주세요. 막 퍼주려고 어떻게든 막 주세요. 거기다가 또 놀라운 일을 합니다. 여러분, 호주라는 나라 아십니까? 캥거루랑 코알라 사는 나라요. 오스트리아 말고 오스트레일리아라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라고, 지난번 얘기했잖아요. 오스트리아는 저 모차르트 이런 애들 안 되고 오스트레일리아에 캥거루 뛰어다니는 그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는 지금도 도시가 해안선을 따라서 마련되어 있고 중간에 사막이랑 해서 80%가 땅이 이만큼 넓은데 아무도 안 살아요. 해안에 20% 여기만 살아요. 왜요? 물 있는 데만 사는 거예요. 물이 귀해서 그래요. 지금도 그런데 우물은 그 당시엔 생명이었어요. 우물 때문에 부족 간의 전쟁도 일어나고 문제도 생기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아프리카 선교사님들 얘기할 때 우물, 지금도요, 우물 하나 팔려면 확률이 기계가 좋아져서 땅에 수맥 흐르고 이런 거 다 찾잖아요. 그래도 50%래요. 그러니까 파서 나오면 다행이고 안 나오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래요. 지금도 그런데 그 당시는 사람들이 어찌 알겠어요. 땅을 파가지고 우물을 만드는 걸. 그런데 이걸 이삭이 합니다. 이삭이 우물을 처음에 시도는요, 우물을 사람들이 밉다고 덮어본 거예요. 이거는 전쟁하자는 소리거든요. 너희 죽어라 이 소리랑 똑같은 거예요. 이삭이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자기 밑에 부하들도 있고 농사 짓는 사람들도 있고 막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했어요. 이삭이 어떻게 했을까요? 한따까리 해볼까? 이렇게 했을까요? 내 이번에 수확이 100배 나가지고 난 돈도 있고 신변 보호 확실한 아비멜렉의 왕의 날 죽이지 못하니까 싸워도 너희는 날 못 죽일 거야. 근데 난 너 죽일 수 있거든. 한번 해볼래? 이렇게 했을까요? 아니요. 이삭이 그렇게 안 합니다. 언약 수저의 삶을 사는 이삭은 전혀 다른 행동을 합니다. 우물을 또 파요. 근데 그 당시에 우물을 판다는 건 이게 말씀드렸잖아요. 사활을 걸고 파도 될똥말똥인데 우물이 나와요. 우물이 또 나와요. 사람들이 처음엔 우연으로 볼 수 있죠. 운 좋네. 근데 또 뺏어요. 근데 이삭이 어떻게 하냐면, 그래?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이 정도면 진짜 싸우자는 거지. 이렇게 안 합니다. 또 파요. 또 나와요. 우물이 한 3개 나오잖아요. 사람들이 이제 무서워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 맞아. 야, 땅 판다고 물이 나와? 그게 사람이 가능하다고 봐? 하나 팠는데 나오고 그걸 덮었는데 옆에 팠는데 또 나오고. 우리는 우물 나오는데 그 옆에 파도 우물이 안 나오는 판에 그게 된다고? 이게 이삭입니다. 오늘 말씀에 그리고 다시 한번 언약을 맺으시면서 하나님이 또 주십니다. 우물을. 그죠? 오늘 말씀의 마지막, 우리가 읽었던 마지막에 보면 우물을 팠더라고 돼 있어요. 우물을 팠더라라고 돼 있는 건 우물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파보았더라가 아니라 우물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언약하는데 우물이 만들어졌다는 건, 여러분 이 당시에 우물이 만들어졌다는 건 도시 하나 생긴 거예요. 우리 아파트 단지 하나 갑자기 생기면 우와 하잖아요. 그런 단지가 하나 생긴 거예요.
이게 바로 언약수저 이삭입니다. 이 시대에 온천교회라고 언약수저들의 모임이 있습니다. 왜요? 전 당당히 얘기할 수 있어요. 70년이 넘었거든요. 70년이 넘었다는 건 두 세대를 뛰어넘었어요. 보다 더 정확하게는 나라가 한번 바뀌었어요. 일제 말미해서 우리가 대한민국 건국부터 시작되었으니 이렇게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그 말은 뭐냐? 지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있는 여러분이 언약 수저가 되십니다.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이 드리는 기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는 거 하나님이 지켜 보여주십니다. 누가 물어보시대요? 나라가 망할까 봐 걱정이 된다고? 모르겠습니다. 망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안 망한다고 확신하는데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삽니다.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도 있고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가 되는 인간들도 있는데 그들은 도구고 사는 건 언약 수저가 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의 신약에 보면 이삭은 절대로 죽을 수 없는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신약에 보면 이 사람은 무조건 죽어야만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십자가를 위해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언약 수저 이삭보다 더한 예수 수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운명이 어떻게 되냐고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갑니다. 누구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이제 그래서 오늘도 살 수 있어요. 오늘만 사냐? 아니요, 내일도 살아요. 아니요, 죽어도 살아요. 영원히 살아요. 복이 넘쳐 넘쳐나 천국 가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왜요? 우리는 예수 수저니까요. 언약 수저로 아브라함의 그 기도와 하나님이 약속했던 그것 때문에 이삭은 어떻게든 때려 때려 복을 받았다면 우리는 예수 수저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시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천국 가는 거 아닙니까? 그 소망으로 살 수 있다고요. 그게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이삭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이 더욱더 확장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함으로써 이 놀라운 것들이 확장되어 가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시니어 모두가 예수 수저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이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을 전하며 이 땅 가운데 그 모든 어려움들이 있을 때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 주십시오. 나라를 위해 기도 필요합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자녀에게 복음 전하는 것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때려 죽어도 안 나올 것 같은 그 남편 절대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나오는 날은 우리 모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예수 수저 여러분 때문에 살아가는 인생 될 줄 믿습니다. 이 땅 가운데 예수 수저가 있기 때문에 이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나라 망해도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말하면 큰일 나겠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인생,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언약으로 이삭은 복을 받고 언약으로 이삭은 갈 때마다 있을 수 없는 복들을 받았다면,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예수 그리스도 덕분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있을 수 없는 복으로 살아가는 인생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죽음도 두렵지 않은 시니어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이 땅 가운데 나아갈 줄 믿습니다. 그거 하자고 우리가 시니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그 기쁨 넘쳐서 우리는 4월 2일에 소풍 갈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소풍 전에도 꼭 예배 드리고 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인된 인생, 그런 인생으로 살아갑시다. 우리 주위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시다. 그 예수 그리스도 가진 자들의 증거와 우리의 고백이 세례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받으십시오. 안 받으신 분들은 꼭 받으시기를 권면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오늘도 내일도 예수 그리스도 붙드는 인생 되어서 언약 수저 이삭보다 더한 인생, 우리 온천교회 시니어 예수 수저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